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재철 목사님의 저서 사명자반 중 제1장 믿음의 재정립에 관한 내용의 일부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믿음은 탈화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5절. 모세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는 장면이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처음 내리신 명령이 탈화, 즉 신을 벗으라는 것이었다. 여호수아 5장 15절에 의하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입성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군대 대장을 시켜 여호수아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신 것도 신을 벗으라는 것이었다. 하나님께서 왜 겉옷이나 허리띠가 아니라 하필이면 신을 벗으라 하시는가? 사람이 죽으면 유족들이 고인의 유품을 정리한다. 그때 유족들의 가슴을 가장 저미게 하는 것은 고인이 신던 신이다. 왜 그럴까? 아들이 군에 입대하면 군에서는 아들이 입고 간 옷과 소지품 등을 상자에 넣어 집으로 보내준다. 그때 어머니의 눈시울을 가장 뜨겁게 만드는 것도 상자에서 나온 아들의 신발이다. 왜 사람의 신은 그 신을 신던 사람과 이처럼 일체감을 느끼게 할까? 사람의 몸에 착용하는 것 중에 사람의 전신을 수용하고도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신뿐이다. 윗도리는 사람의 상체만을 위한 옷이다. 그리고 옷을 벗는 순간 상체의 입체적인 형태는 꺼져버린다. 하체에 착용하는 바지나 양말도 마찬가지다. 머리에 쓰는 모자는 벗어도 형태는 유지되지만 위치가 머리 위에서 벽이나 바닥으로 바뀐다.
그러나 신체의 한 부분이 아니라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사람의 전 존재를 수용하는 신은 신을 벗어도 형태도 변치 않고 위치도 언제나 바닥 그대로이다. 사람의 신이 그 신을 신던 사람의 전 존재와 완전 일체감을 느끼게 해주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명령하신 것은 단순히 거룩한 땅을 더럽히지 말라는 말이 아니었다. 당신 앞에서 전 존재를 일단 멈추고 비우라는 의미였다. 믿음은 멈춤으로부터 시작한다. 자기 욕망을 쫓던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서는 새로운 믿음의 삶이 시작될 수 없다. 그 멈춤은 휴식을 위한 멈춤이 아니라 비움을 위한 멈춤이다. 하나님 앞에서 멈추어 서서 나의 생각, 나의 이상, 나의 꿈, 나의 판단, 나의 집착을 버리는 것이다. 이것은 빈 깡통으로 살라는 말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 존재를 멈추고 비우라 명령하시는 것은 당신의 것들로 채워주시기 위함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자기 멈춤과 자기 비움은 자기의 의가 될 수 없다. 그리스도인이 자기 멈춤과 자기 비움을 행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것들로 채워주시기 위해 먼저 찾아와 주셨기에 비로소 가능하다. 모세가 스스로 탈화했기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그를 찾아와 주셨기에 그는 평소 생각지도 않았던 전 존재의 탈화를 실행할 수 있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탈화하기 전까지 그는 미디안 광야의 미래 없는 80 노인 양치기에 지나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탈화하고 하나님의 것들로 채움받은 뒤 다시 신을 신었을 때 그는 위대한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었다. 똑같은 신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탈화한 그의 신은 그 이전의 신과 의미가 전혀 달랐다. 하나님의 것들로 채움받은 그의 전 존재가 새로워졌기 때문이다. 믿음은 그대를 먼저 찾아오신 주님 앞에서 그대가 탈화, 신을 벗는 것이다. 자기 멈춤과 자기 비움을 통한 채움받음을 위한 탈화다. 그래서 사명자의 삶도 구도자의 삶도 그대의 신을 벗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